자, 오늘은 루피 세피월드 160H와 170H 두 대 갖고 지금 낚시를 시작했고요. 네, 현재 지금 160H 지금 봉돌 지금 50호 쓰고 있습니다. 지금 풍닷을 안 놔가지고 지금 일단은 좌측편은 50호 쓰고 있고요. 우측편은 지금 40호 쓰고 있고, 현재 지금 갑오징어 3수째입니다. 네. 아, 서울에 눈 많이 내려요? 그래요? 지금 제주도는 흐립니다, 지금. 네. 지금 풍닷을 안 놔가지고 지금 봉돌을 좀 무겁게 쓰고 있어요. 지금 에기는 케이무라 지금 퍼플, 네, 에기 쓰고 있습니다. 네, 어서들 오십시오. 봉돌이 50호기 때문에 꺾임이 조금 더 많이 꺾이네요. 160 지금 H 같은 경우는. 네. 각 배마다, 네. 예, 어서 오세요. 배마다 약간씩 특색이 있기 때문에 어떤 배들은 바로 풍닷을 놓고 바로 이제 좀 안정화를 시킨 다음에 흘려서 낚시를 하는 패턴이 있고, 현무호 같은 경우는 지금 오전에 아침 7시에 출항을 해가지고 지금 풍닷을 안 놓은 봉돌이요, 50호 봉돌이요. 풍 안 났을 때는 50호 봉돌 한두 개 정도는 갖고 오시는 게 좋으세요. 한 봉지 정도? 네, 챙겨 갖고 오세요. 네. 아니면 텅스텐 40호 봉돌 쓰셔도 돼요. 네. 자, 어서 들어오십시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현재 30째입니다. 30째. 네, 왔습니다. 자, 히트. 자, 이번에는 쭉쭉 가져가는 패턴입니다. 네. 자, 160H입니다. 160H 루피 세피월드. 자, 루피 히트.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네. 자, 어서 들어오십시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저는 2차 지금 제주도 갑오징어 현무호 타고 지금 출조 나와 있습니다. 네. 지금 뽕돌 50호 쓰고 있습니다.
<laughs> 역시 악마야. 자, 4수째입니다. 4수째. 다 올라왔습니다. 자, 사이즈가 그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. 이번에 한 손바닥 정도 되는 사이즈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. 네. 자, 사이즈 한 마리 나왔죠? 자, 보세요. 제주도요. 35호에서 50호까지 준비하시면 돼요. 보통 한 봉지에 3개에서 4개 정도 들어있잖아요. 그러니까 35호 한 봉지, 40호 두 봉지, 50호 한 봉지 이렇게 준비하시면 괜찮으세요. 풍을 이제 제주도는 이제 풍닷을 놓으면은 한 35호에서 40호 쓰시면 되고요. 이렇게 흘림을 하게 되면 50호 정도는 준비하셔야 돼요. 네. 어제도 김치찌개, 오늘도 김치찌개네요. 자, 히트. 아, 진짜 나왔어. 나 3마리 잡았어. 자, 히트. 자, 85m에서 한 마리 나왔네요. 아. 자, 히트. 자, 35m 남았습니다. 빠지면 안 되는데. 아, 빠지면 멘탈 오는데. 네. 자, 8m 남았습니다. 아, 이제 하얀 거 보이네요. 아, 간신히 보이네. 자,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. 다 요만해요, 진짜. 자, 이 정도. 손바닥만 한 거. 자, 한 마리. 자, 한 마리 나왔어요. 히트. 아, 왔어, 왔어. 아, 이제 왔어, 왔어. 히트. 자, 육수째입니다, 육수째.
깔짝 가지고 가네요. 와, 진짜 히트. 45m 남았습니다. 44m, 38m. 자, 루피 세피아 로드 160H 쓰고 있습니다. 이거는 좀 사이즈가 그래도 손바닥만한 정도 되네요. 다 왔습니다. 아, 저기 보이네요. 아, 이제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올라오네요. 아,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올라왔네요. 아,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자, 사이즈. 히트. 아, 씨, 잡았다, 씨. 100m에서 잡았어요. 100m. 아, 씨. 씨. 와, 100m, 100m까지 날 흘렸어요. 100m까지. 와, 진짜 미쳤어, 미쳤어. 나 씨, 흘림은 진짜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미쳤어, 미쳤어. 진짜 안 하고 싶네. 아, 100m에서, 씨. 지금 50m 남았어요, 50m. 아, 미치겠다.
많이 못 잡으니까 요란하게 잡았네.
야, 100m. 와, 씨. 사이즈가 진짜 얼마나 하는데도 100m에서 와. 와. 자, 30m. 25m. 팔 아프다. 와, 미치겠다. 하얀 게 보여야 되는데. 갑이냐? 아, 보인다. 하얀 거 보인다. 나이스, 나이스. 오, 진짜 돌아버리겠다. 저 작은 건데. <gasps> 100m에서 잡았어요. <laughs> 100m에서 잡았어요. 100m에서. <laughs> 사장님 봤어요? 100m에서 잡은 갑오징어. 와. 왔어. 왔어. 2연타. 자, 나이스. 2연타.
자, 루피 세피아 로드 160H로 지금 2연타입니다. 2연타. 한 번은 100m에서 진짜 콩알만한 거, 하나는 80m에서 이제 연속 히트. 네, 38m 남았습니다. <laughs> 자, 연속 히트. 자, 8마리째. 자, 하얀 거 보입니다. 이건 사이즈 좋아요. 이번 거는. 그래도 그나마 이번 건 좀 좋네요. 아까보다는 좋아요. 자, 한 마리 더. 자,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. 2연타. 자, 2연타. 히트. 히트. 루피 히트. 사이즈가 작아요. 작어. 작어.
그 정도는 일단 마리수 사이즈는 나중에.
자, 히트. <clears throat> 사이즈 너무 작아요. 아, 너무 작아.
진짜 작아.
사이즈 작아. 히트.
지금 많이 풀렸어요.
자, 히트. 자, 두 자릿수 했습니다. 10마리. 아, 진짜 힘드네요, 오늘. 자, 이런 날씨에는 진짜 낚시하고 싶지가 않아요. 퐁도 안 띄우고, <laughs> 흘림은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힘드네요. 네, 10수. 자, 히트. 자, 30m 남았습니다.
자, 7m, 6m, 5m. 자, 왔습니다. 한 마리 왔습니다. 아, 사이즈 좋아. 사이즈 좋아. 사이즈 좋아. 자, 사이즈 괜찮은 거 한 마리 나왔죠? 자, 1월 9일 2차 제주도 갑오징어 현무 타고, 네, 오늘은 10수로, 네, 마무리합니다. 네, 어제는 1차 새해 첫 출조이기 때문에 제주 그레이호 타고 루피 세피아로드 성능 테스트도 할 겸 어제는 170H랑 170XH 갖고 와서, 네, 일단 오전에 8수, 오후에 8수, 그래서 16수. 그리고 오늘은 오전에 5수, 오후에 5수 해서 10수. 그래서 총 26수로, 네, 마무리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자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들 하십시오.